네, 안녕하세요. 금요일 11월 4일 현재 시각 9시 10분 방송 시작하도록 할게요. 방송 링크 올려드릴게요. 잠시만요. 아프리카TV 보시는 분들은 추천 버튼, 유튜브 마미손 주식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고맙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화면 터치하셔서 추천 버튼, 구독, 좋아요 버튼 고맙습니다. 네, 어서도 오시고요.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요한님 어서오세요. 네, 추천 버튼 고맙습니다. 네, 오늘 11월 4일 금요일 오늘 추천드렸던 종목 상한가도 가고 그랬는데요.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하죠. 오늘 불타는 금요일이니까 빠르게 매매 복귀하고 네, 쉬도록 하겠습니다. 어서도 오세요. 자, 봅시다. 일단은 인디에프, 어저께 드렸던 인디에프 상한가 같고요. 그리고 코오롱글로벌도 급등이 나왔고요. 그리고 애경산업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일단 인디에프는 최근에 보시면 황금화살표 뜨고 20평 돌파하면서 황금 라인까지 돌파했다가 눌린 자리였죠. 그래서 이 눌린 자리에서 20평에서 다시 빨간 화살표 뜨고 첫상, 그리고 또 두 번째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 황금 라인까지 돌파 시도라고 말씀드렸는데 1200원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1200 돌파하면서 상한가까지 도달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인디에프 상한가.
인디에프가 상한가를 갔고요. 그리고 코오롱글로벌. 코오롱글로벌도 빨간 화살표도 22평 돌파한 화살표 캔들에서 초록 라인을 뚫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캔들이 3분의 1가 컷 잡고 이탈 안 하면 추가 상승이었죠. 그래서 오늘 19% 급등. 코오롱글로벌은 제가 목표로 드렸던 라인이 21,000원 정도였는데 오늘 20,500원까지 가면서 오늘 그래도 19% 급등이 나왔습니다. 코오롱글로벌 19%. 그리고 마지막에 애경산업이죠. 애경산업. 애경산업도 최근에 일봉에서 급등하기 전에 빨간 화살표 황금 화살표 캔들이 떴고요. 22평 돌파하면서 첫 초록 라인을 돌파한 자리였죠. 그럼 그 다음 올라갈 자리는 깜장 라인 돌파 시도 자리였죠. 오늘 23% 급등했습니다. 애경산업 23%. 그리고 애경산업은 좋았던 게 호가가 좀 빵빵한 종목이에요. 그 가격대도 13,000원대 종목이었죠. 호가도 빵빵하고 한 3,000, 4,000씩 넣어도 되는 종목이죠. 한 번에 수익금을 확실히 끌어모을 수 있는 종목이었죠. 그리고 그동안 거래량이 없다가 첫 거래량 돌파한 자리에서 드렸기 때문에 아주 좋은 종목이었죠. 그래서 어저께는 VIP 방송에서 딱 이 세 종목을 드렸습니다. 인디에프, 코오롱글로벌, 그리고 애경산업 전부 다 급등이 나오면서 충분한 수익을 줬습니다. 오늘 11월 4일 한번 쭉 매매복귀 해보도록 하죠. 궁금하신 종목들은 채팅창 글 남겨주시면 되세요. 오늘 불타는 금요일이니까 빠르게, 빠르게 매매 복귀하고 쉬도록 하죠. 자, 제가 어저께 이제 세 종목 드렸었고요. 애경산업, 이렇게 시초가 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이었죠. 인디에프, 코오롱글로벌, 애경산업. 오늘 장 시작되기 전에 오전부터 이슈들을 올려드렸었고요. 일단은 미장이 하락해서 마감해서 오늘 장 초반에는 양지수 흐름이 별로 좋진 않았어요. 장 초반에 밀리는 종목들이 많았었죠. 쭉 봐보죠. 그리고 메타버스 이슈가 있었어요. 메타버스가 이슈가 있으면서 선익 시스템 이런 종목들이 좀 올라갔었습니다. 디스플레이텍 한번 봐볼게요, 여러분들. 디스플레이텍은 오늘 바로 올라가지는 않았지만 아직 끝난 종목은 아닙니다. 제가 바로 올라가거나 아니면 한번 뺐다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디스플레이텍은 다음 주에 관심 있게 보시고, 지금 아직 화살표 캔들은 없거든요. 이제 22평에서 변곡 양봉 지지하거나 화살표 캔들 뜨면은 다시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체크해봐야겠죠. 끝난 종목 아니에요. 디스플레이텍.
그리고 오늘 바디텍메드도 소폭 올라갔는데요. 일단은 오늘 장 초반에 대끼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바디텍메드 한컴라이프케어 양봉지지를 하고 있었어요. 바디텍메드가 많이 올라가지 못했지만 오늘 그래도 한 5.6% 정도 올라갔거든요. 근데 아직 일봉 추세가 살아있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도 20평 이탈 안 하면 다시 한번 또 상승 흐름 나올 수 있습니다. 한컴라이프는 어저께 수익을 먹었었던 종목인데요. 오늘 또 왜 장 초반에 왜 말씀을 드렸냐면요. 자, 어저께 윗꼬리 음봉이 황금화살표 거래량 터진 캔들이에요. 그럼 그 다음날 바로 또 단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11% 정도 상승했어요. 한컴라이프. 그렇게 보시고, 그래서 한컴라이프, 바디텍메드 오늘 장 초반에 바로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 장 초반에 바로 말씀이 잘 될 거야 님. 잘 될 거야 님. 오늘 장 초반에 말씀해 주신 실리콘2. 실리콘2가 오늘 또 급등 나왔어요. 실리콘2. 잘 될 거야 님이 말씀해 주신 종목 실리콘2가 오늘 14% 정도 급등 나왔습니다. 잘하셨고요. 보시면은 잘 될 거야 님이 실리콘2 2% 상승하고 있을 때 또 말씀해 주셨죠? 오늘 급등 나왔어요. 잘하셨습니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넘어갈 뻔했네요. 자, 카카오뱅크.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VIP 방송에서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관련주들이 최근에 빨간 화살, 황금화살 뜨고 22평을 돌파했기 때문에 얘네들 추세가 좋아졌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9.8% 급등했고요. 카카오페이도 오늘 장중에 9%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역시나 똑같은 패턴이었죠. 그래서 카카오뱅크 5%, 6%, 7%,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8%, 9%, 카카오페이까지 같이 또 상승을 했습니다. 카카오뱅크 좋았죠? 깔끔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뱅크 신승님 잘하셨고요. 바디텍메드도 상승을 했어요. 오, 신승민님 잘하셨네. 카뱅을 또 신용 쓰셔갖고 잘하셨어요. 자신이 자신 있는 분들은요, 신용을 되도록이면 쓰는 걸 추천하진 않지만, 네, 매매 기준이 있다면 신용을 쓰셔서 하셔도 되죠. 잘하셨네요. 잘될까님 실리콘2 4% 상승, 결국엔 급등이 나왔죠. 바디텍메드도 잘하셨고요. 그리고 잘될까님 에스티큐브도 잘하셨어요. 잘될까님 에스티큐브 16% 수익. 오늘 네오이뮨텍이 좀 상승을 했었는데 네오이뮨텍은 제가 봤을 때 아직 끝난 종목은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현지님 탑머트리얼 잘하셨네. 탑머트리얼. 탑머트리얼. 오, 대끼리님은 26승 5패. 사실 주식은 진짜 확률이에요, 확률. 그쵸? 확률 싸움인데 내가 얼마만큼 손절은 적게 하면서 수익을 많이 먹느냐 게임이거든요. 내가 들어가는 종목도 모두 다 수익을 먹을 수는 없어요. 그럼 진짜 주식의 신이죠. 내가 막 100종목을 들어간다. 100종목 다 수익 먹을 수 없어요. 10종목 들어가면 한 두세 개 손절 나오고 한 7, 8개 먹으면 잘하는 거예요. 근데 대끼리는 25승, 26승 5패. 오, 좋습니다. 역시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잘작가님이 오전에 말씀해주신 실리콘2가 VI 걸렸고요. 잘하셨고요. 그리고 노터스도 오늘 좀 올라갔죠. 노터스가 오늘 일봉에서 화살표가 뜨면서 장중에 그래도 한 8.2% 정도 상승을 했고요. 노터스는 다음 주에도 관심 있게 보셔야 돼요. 좀 지랄맞게 움직이는 종목이긴 한데 다음 주에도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래도 8% 정도 상승했어요. 머니벌님 어서오세요. 한컴라이프케어도 올라갔고요. 코오롱글로벌도 올라갔고요. 코오롱글로벌 7%, 코오롱글로벌 10%, 코오롱글로벌 11%. 노터스도 상승했고요. 코오롱글로벌 15%, 코오롱글로벌 17%, 코오롱글로벌 19%. 코오롱글로벌 급등이 나왔고 코오롱글로벌 목표 라인 도달. 그리고 인디에프가 상한가를 갔고요. 인디에프 상한가. 인디에프도 좋았죠. 인디에프. 어저께 VIP 방송에서 드린 종목들 전부 다 올라왔어요. 인디에프, 코오롱글로벌, 애경산업. 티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한컴 라이프케어도 잘하셨어요. 신승민님. 잘하셨어요. 잘될거야님 잘하셨고요. 빛나는 롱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잘하시네요. 노터스가 장중에 7% 정도 상승했었고요. 애경산업 8% 급등하면서 어저께 드렸던 종목 전부 다 올킬 나왔습니다.
잘하셨어요. 오늘 또 파워넷 또 올라갔어요. 파워넷. 인디에프 좀 이따 같이 봐드릴게요. 잠깐만요. 오늘 파워넷 또 올라갔어요. 잘하셨고 거의 다 봤어요. 다 봤고. 국영GNM 신승희님 잘하셨네. 국영GNM. 국영GNM도 오늘도 날라가더라. 카카오페이 잘하셨고요. 지수님. 주식초보님 어서오세요. 국영GNM 상한가까지 갔었어 오늘. 유유제약. 최근에 그 웅님이 졸업하면서 주식 갔던 종목 유유제약이랑 피코그램 전부 다 올라갔죠. 피코그램, 유유제약. 잘하셨네요. 현우산업이랑 대성파인텍 급등이 나왔고 애플카. 오늘장 금요일인데 오늘장은 좋았어요. 재밌었어요. 그러면서 장이 마감됐죠. 그렇게 해서 오늘 장이 마감됐고요. 채팅창 보고 여러분들 궁금하신 것도 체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한 주 동안 매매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장은 금요일이지만 재밌었어요. 수익도 짭짤했고. 궁금하신 종목이 인디에프? 인디에프 어디까지 갈까요? 인디에프가 이전 일봉 전고점을 돌파하고 장기평을 뚫었어요. 제가 봤을 땐 더 가겠네요. 이거 월요일날 1,500원, 1,600원 돌파 시도. 1,500원, 1,600원 돌파 시도. 자, 오늘 캔들이 3분의 1 값 수익컷 잡고요. 1,200원. 1,200원 수익컷 잡고 이탈 안 하면 추가 상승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올라갈 자리는 제가 봤을 때 일단은 1,500원 부근. 1,500에서 1,600. 추가 상승 가능합니다. MP? MP는 메타버스인데요. 오늘 메타버스 관련주도 좀 움직였죠. 뭐 선익시스템, MP 뭐 이런 애들. MP는 다음 주에도 관심 있게 보세요. MP. 메타버스 애들. MP는 다음 주에도 관심 있게 보시고요. MP 같은 경우에는 오늘 캔들이 시가 있죠? 거기만 이탈 안 하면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YBM 내 아이스크림 에듀.
YBM넷. 교육 관련주들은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교육 관련주들. 항상 정책적 이슈로 엮이니까요. YBM넷도 다음 주에 관심 있게 보세요. 왜냐면 지금 보시면 손절이 짧아요. 3,500원. 현재가 3,620원이거든요. 3,500원 이탈하면 여기서 슈팅 나와요. 아이스크림 에듀도 마찬가지예요. 다 교육 관련주들이거든요. 교육 관련주들은 항상 정책적으로 엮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 아이스크림 에듀도 여기 화살표 있죠. 거기 자리만 이탈하면 여기서 슈팅이에요. 그러니까 교육 관련주들도 다음 주에 관심 있게 보셔야 돼요. 얘네들 지금 고점도 아니고 지금 저점에서 뻑뻑 기고 있기 때문에 교육 관련주들 다음 주에 관심 있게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손절이 짧아. 손절해봤자 마이너스 3% 4% 먹으면 20% 30% 급등 나와요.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메타버스 애들도 관심 있게 보시고, 메타버스 애들, 그리고 교육주 애들, 교육 관련주들. 그 교육 관련주 애들은 호가 물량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소액으로 사세요. 소액으로 살포시 살포시 모아가야 돼요. 많이 사면은 안 가요. 한 번 또 뺐다 간다. 몰빵, 한 종목에 몰빵하지 마세요. 굳이 몰빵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시장은 어차피 종목들 찾으면 되기 때문에. 오늘 유일하게 상한가 종목이 국영GNM이랑 인디에프예요. 제가 어저께 드린 인디에프 오늘 상한가 같죠? 국영GNM도 상한가인데 국영GNM도 더 가겠네. 이거 황금라인 돌파 시도, 그쵸? 오늘 신승민님이 하셨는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주에도 화살표 세팅 오프라인 강의가 한 팀 있어가지고 한 팀 해드리면 될 것 같고, 항상 매주 화살표 세팅 강의는 제 매주 두 팀만 해드리고 있고요. 화살표 세팅 강의해드리면서 종목을 어떻게 찾는지, 또 화살표를 어떻게 적용시키면서 급등 나오기 전에 어떻게 화살표를 적용시켜서 어떻게 기준을 잡고 어떻게 수익을 먹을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강의를 합니다. 아무튼 한 주 동안 고생하셨고요. 항상 매매 기준 지키시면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해야 될 거는 한 1, 2주 동안에 500억 주식 마미손 가가지고 500억 주식 마미손 유튜브 가가지고 뭐 하셔야 돼요? 제목에 있는 종목들을 매매 복귀를 하세요. 순차별로. 뭐 12월 뭐 셋째 주부터 쭉. 그러면은 큰 공부가 될 거고요. 그럼 그 다음 또 급등할 종목들이 보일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고 일요일날 다시 만나야죠. 일요일날 만나서 저녁 9시, 저녁 9시 방송에 그 다음 주에 급등할 종목들을 브리핑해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요일날 방송은 그냥 무조건 와야 돼요. 예. 세상이 두 쪽이 나도 일요일날 <laughs> 저녁 9시 방송은 오셔야 됩니다. 생방송을 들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왜냐하면 그 다음 주에 급등할 종목들을 브리핑 할 거기 때문에 그거 안 들어오면 그 다음 주 급등할 종목들을 미리 서칭을 해놔야 되는데, 아시겠죠? 일요일 저녁 9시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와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 이 험난 정글의 숲, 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어요. 아시겠죠? 일요일 저녁 9시 방송에 뵙도록 하고요. 추천 버튼, 구독, 좋아요 버튼 고맙습니다. 한 주 동안 매매하시느라 고생하셨고 항상 매매 기준 지키시면서 모든 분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네, 고맙습니다.